아, 현금 흐름 투자가 경제적인 그 어려움을 겪지 않을, 어떻게 보면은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맞는 방향이구나, 약간 그 생각을 요즘에 책도 보고 또 주변에 이제 사례도 보면서 좀 많이 느끼고 있어요, 사실은.
음,
그리고 저도 이제 월세 그 말씀드렸듯이 맞췄잖아요, 월세를.
음, 음, 그렇죠.
월세를 맞추고 이제 첫 그 월세가 이제 들어오니까 아, 이거는 매달 들어오겠구나, 약간 이걸 좀 느끼고 나서도 아, 현금 흐름 투자가 되게 좀 맞겠다, 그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요즘에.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현금 흐름의 이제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다시 한번 로버트 기요사키한테 이제 설명하는 걸 보고, 뭐 이건 사실 책이잖아요, 책. 그러니까 책에서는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뭐 완벽하게 믿을 수는 없고, 사실 이거 제가 참고를 하는 건데, 그 주변에 이제, 이제 사례를 좀 봤는데, 가장 가까이 있던 사람은 이제 제가 이제 운영하던 그 샵 건물주분을 좀 봤어요, 제가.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어,
그분이 이제 그 꼭대기 탑층에서 사시는데, 네.
상가주택에 들어있었나 보다.
네, 상가주택인데 이제 탑층에 사세요.
네.
뭐 사실 뭐 저는 월세를 지불하는 입장이니까, 그 세입자 입장이니까 딱 정확하게 알 수가 있잖아요.
음, 세입자. 음,
아, 나는 코로나 때문에 사월 달에도 이 주 한번 쉬었고, 그럼 지금도 그만두긴 했지만 일주일 동안 여기 있는 이 업장은 또 쉬어야 되는데, 월세는 똑같이 매달 일 일 날 내야 되는 거고, 또 안 내면은 뭐 집주인이 또 뭐라고 하고, 아, 이거는 뭔가 좀 당연히 내야 되는 거긴 하지만 그분들도 열심히 뭐 사셨겠지만 지금 상황에 내가 이렇게까지 내야 되는 건가?
음, 그렇죠. 어, 그렇죠. 어, 불합리하다. 음, 그런 생각이 당연히 들 것 같아요.
예.
일단 정부에서 하지 말래가지고 못했던 건데.
예, 뭐 내가 뭐 자의적으로 뭐 안 하면은 제가 뭐 할 말은 없는데, 이거는 뭐 강제적으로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이제 돈은 똑같이 내야 되니까, 아, 이거 좀 기분이 좀 그런데 약간 이런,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었죠, 사실은.
그렇죠. 어, 음, 그래서 선생님이 주변에 현금흐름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둘러봤더니 그 중에 한 명이 선생님 사업장의 건물주.
네.
그 사람은 경기에 별로 영향을 받지 않았다는 느낌을 가졌다는 거네요.
그렇게 느꼈고, 생각을 해봐도 제가 가는 식당이라든지 뭐 제가 가는 뭐 커피숍이라든지 뭐 장사를 하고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거기를 그냥 공짜로 있진 않으, 않으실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분명히. 분명히 매달 내야 되는 그 월세 날이 있으면 그때 또 돈을 계좌이체를 하실 거고, 매달 매달 그렇게 해야 되는 건데, 그거는 경기랑 영향이 없는 것 같아요. 건물주 입장에서는 돈 받는 거는. 왜냐면 저기는 지금 운영을 실제로 하고 있는 건 확실한 거고, 지금 보면은.
음, 그렇죠.
아, 현금 흐름 투자가 경제적인 그 어려움을 겪지 않을, 어떻게 보면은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맞는 방향이구나, 약간 그 생각을 요즘에 책도 보고 또 주변에 이제 사례도 보면서 좀 많이 느끼고 있어요, 사실은.
음,
그리고 저도 이제 월세 그 말씀드렸듯이 맞췄잖아요, 월세를.
음, 음, 그렇죠.
월세를 맞추고 이제 첫 그 월세가 이제 들어오니까, 아, 이거는 매달 들어오겠구나, 약간 이걸 좀 느끼고 나서도 아, 현금 흐름 투자가 되게 좀 맞겠다, 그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요즘에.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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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사업 안에서는 굉장히 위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내가 하고 싶어도 못했으니까. 그 위기를 부딪히고 나니까 경기가 안 좋았을 때 내가 조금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수익 구조가 현금 흐름이라고, 그리고 또 주변에 현금 흐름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을 직접 보니까, 그리고 내가 직접 또 월세를 받아보니까, 아, 이 방에 맞구나라는 생각이 조금 더 확고하게 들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오너로서의 그 직책을 내려놓고 다시 이제 직장을 어- 얻을 때는 직원의 입장에서 일을 좀 해야 되잖아요, 할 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구직 활동을 한 지가 거의 지금 한 팔 년 정도 전에 하는 거니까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거든요, 이게 되게.
만회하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너무 나이가 많다고 하진 않던가요?
<laughs> 그런 것도 아마 영향이 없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제 그때 당시에 구직을 할 때랑 지금이랑 조금 다른 점이 뭐냐면, 그때는 무조건 네네.
<laughs> 음, 네. 팔 년 전하고 현재하고.
누구나 다 마찬가지겠지만 구직 활동을 할 때는 조건을 많이 보잖아요.
그렇죠.
급여를 보고 복지를 보고 또 뭐 거리를 보고 뭐 이런 걸 보고 결정을 하는데, 뭐 저도 당연히 이제 그랬죠, 사실은.
그렇죠. 어, 어,
뭐 지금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사실 지금은 한 번 더 생각을 계속 하는 게, 어, 내가 지금 좋은 조건의 직장을 구하는 게 먼저인가, 아니면 내가 자산을 만들면서 직장을 구하는 거를 같이 생각을 하는 게 더 중요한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좀 하게 돼요.
어, 음, 어,
그래서 내가 자산이 있는 상태에서 현금 흐름이 들어오는 상태에서 직장을 구하는 거를 생각을 하는 거는 그냥 직장만 구할 때랑은 많이 좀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보니까.
어, 그렇구나.
네.
팔 년 전에는 첫째로 봤던 게 어쩌면 돈의 비중을 크게 보고 나서 직업을 바라봤는데, 지금은 관점을 내 자산을 키운다는 관점으로 생각을 먼저 크게 하고 직장을 바라보니까 관점이 달라졌겠네.
많이 달라졌습니다.
음, 네.
이제 쉽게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사는 곳이 서울의 강서구 화곡동인데, 어, 나는 강서구에 직장을 얻을 수도 있고, 나는 뭐 용산구에 얻을 수도 있고, 뭐 강남구에 얻을 수도 있고, 강동구에도 얻을 수 있어요, 사실은.
그렇죠. 음, 음, 음,
어느 곳에나 다 이제 내가 일할 수 있는 직장들이 있는데, 내가 거기에 있는 모든 제반 조건을 다 따지기 전에 뭐 월세 현금 흐름에 뭐 백오십만 원이 일단은 매달 매달 들어오고 있어요. 매달 현금 흐름에 백오십만 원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일 때랑 없는 상태일 때랑 내가 직장을 구하는 나의 그 마음가짐이나 태도가 어떻게 바뀔 것인가, 그런 생각을 조금 많이 좀 하게 되더라고요. 백오십만 원이 들어오는 상태에서는 아, 뭐 여기서 잠깐 일했다가 저기에서도 또 일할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좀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데, 그런 것이 없는 상태에서 바로 그냥 직장을 구하려고 하다 보면은 마음의 여유보다는 막 조급하고 너무 간절해질 것 같은 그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 연봉을 협상을 할 때도 불리한 포지션에 있을 확률이 또 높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업주가 요구하는 대로 내가 다 들어줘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되게 여유 있게 직장을 구하고 있나 봐요.
완전 여유가 있는 그 어떤 경제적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네, 그건 아니니까.
어, 아, 백오십이 아니구나. <laughs>
근데 그 현금 흐름의 이제 중요성에 마인드가 생기니까 그 마음가짐이 뭐 예전이랑 조금 달라진 거죠. 내가 자산을 먼저 좀 생각을 좀 하는 게 맞는 건지, 좋은 직장을 구하는 게 더 먼저인지, 그 생각을 좀 하다 보니까 일을 지금 당장 하더라도 자산을 늘릴 수 있는 시간적 여유라든지 제반 상황도 같이 이제 고려를 해서 이제 제가 좀 직장을 좀 구하려고 요즘에 좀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음, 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그럼 지금은 시간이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지금 제가 뭐 보유하고 있는 그 투자금을
사업장을 정리를 해서 투자금이 좀 생겼잖아요.
좀 여유가 좀 생겨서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얼굴이 펴졌어요, 지금. 편안해 보여요. <laughs>
직장도 이제 구하는데 자산을 더 이제 늘릴 수 있는 그 어떤 시간적 여유가 필요하지 않나 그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일단은 그 두 가지를 같이 좀 고려를 좀 하고 있어요.
음. 입찰은 어, 평일 오전에 주로 있다 보니까 이외 시간에 일을 할 수 있는 데를 알아보고 계신가 봐요.
네, 트레이너는 보통 이제 오전 타임이 있고 이제 오후 타임이 있는데 이제 오후 타임으로 이제 직장을 구하고 그다음에 이제 오전 타임에는 입찰을 좀 갈 수 있게끔 제가 그렇게 좀 많이 생각을 좀 하고 있어가지고 뭐 직장도 중요하지만 자산을 만들 수 있는 그 입찰, 그러니까 입찰 시간, 시간 확보를 하는 게 저한테 조금 중요한 상황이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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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